네, 한국에 대해 전반적이고 포괄적인 연구를 진행하는 학문, 바로 한국학입니다. 요즘에는 한인은 물론 타인종 학자들까지 활발하게 연구하는 분야가 됐습니다. 한반도의 새로운 변화와 더불어 한국학의 새로운 미래를 조망해보는 대규모 포럼이 열릴 예정입니다. 취재 전영웅 기자입니다.
글씨를 써서
미국 내에서 한류를 재점화한 방탄소년단에서부터 전 세계가 주목하는 남북관계까지 최근 한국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면서 한국학에 대한 전문 연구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 가사를 영어로.
어제 얘기했던 거는
오는 11월 스탠퍼드 대학에서는 미주 지역 한국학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일 예정입니다.
어제 저녁에
한국 사회와 역사 등 다양한 주제로 토론하며 한국학의 미래 방향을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이제 한국에 대한 관심이 약간 좀 호기심 뭐 이런 정도였다고 하면은 한국을 알면은 미국에서도 뭐 직장을 얻는 데 도움도 되고 하기 때문에 한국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좀 두터워지고
미주 지역의 한국학 연구는 학자들의 세대 교체를 통해 꾸준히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더욱 다양한 주제의 연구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언어부터 해서 뭐 역사, 문화, 또 사회과학, 그다음에 도서관까지 이제 쭉 이제 현황이 어떤지 또 앞으로 나가는 방향이 어떤지를 좀 저희가 논의할 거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한류에 관한 패널도.
변혁의 시기를 맞은 한국학이 새로운 비전을 찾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학문적 추세의 변화라든가 아니면 한국학을 담당하고 있는 세대 교체가 일어나고 있는 시점에서 현주소를 살펴보고 앞으로의 그 지향점을 살펴본다는 것은 상당히 시기적절하고 의미가 있는.
한국학의 현주소를 진단하고 미래를 논의하게 될 스탠퍼드 대학 한국학 포럼은 한국 SBS CNBC의 다큐멘터리로도 제작될 계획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